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박해동 묵상 데스크를 찾아주신 여러분 주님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나눌 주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인데 제가 이십 절 한 구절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습니다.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아멘. 에, 훌륭하고, 에, 지혜롭고 총명한 애굽의 총리 요셉을 통해서 지금 애굽의 사회, 경제적인, 정치적인 기반이 어떻게 변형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을 제가 한 구절로 축약해서 봉독했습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은 기근에서 빛나는 요셉의 리더십에서 배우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시 한번 요셉의 리더십에서 빛나는 교훈. 에, 언제요? 기근시에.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난세에 영웅이 난다는 말도 있는데 어려울 때에 이렇게 거기서 참 구원자의 역할을 하는 그 리더가, 그 리더십이 정말 빛나고 교훈이 되는 것이죠. 자, 우리는 지금 애굽뿐만 아니라 주변의 모든 국가들이 다 기근에 허덕이고 있는 그 칠 년 그 환란의 시기에 요셉이 등장하여 하나님께서 세우신 애굽의 총리 요셉으로 말미암아 애굽과 모든 주변의 국가들이 굶주림에서 건짐을 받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창세기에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야곱의 가족 칠십 인이 요셉이 하나, 다리 역할을 해가지고 애굽에 내려왔는데요. 요셉의 이러한 구휼 정책은 자신의 아비 야곱의 가족 칠십 인의 어떤 그 보존, 보호만을 위해서 어, 있는 것은 아니지요. 더 나아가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땅 애굽에서 이미 창세기 십오 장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후손, 하나님의 언약 백성 이스라엘이 국가적인 규모로 크게 번성해야 될 것을 이미 약속했기 때문에 그것이 지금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들여다봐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요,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적인 지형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왜냐, 그렇지 않으면 애굽인들의 텃세 노릇에 예, 지금 애굽에 내려온 야곱의 칠십 인 그 가족들이 그 번성해 나가는 데에 사실 지장을 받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예, 세상의 일반 역사 가운데서 지금 자신의 구속 역사를 진행시켜 나가고 있는데, 참 우리가 창세기에서 좀 우리가 이런 특이한 면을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지금 이 당시에는 우리가 예, 유대인 역사학자 요세푸스의 글에 의하면 어, 애굽 본토인들이 지배하는 에, 왕정을 이루어서 지배하는 시대가 아니에요. 에, 가나안 북방 민족들이 애굽을 침공해서 약 이백육십 년간 힉소스 왕조를 형성합니다. 바로 이 기간에 요셉이 총리가 되어지고 또 기근으로 인해서 야곱의 가족이 내려오게 되어지고, 어, 그리고 또 지금 요셉이 펼치고 있는, 어, 이 기근 중에 그 구휼 정책, 백성들이 처음에는 돈으로 양식을 샀지요. 그래도 해결이 안 돼요. 자신들의 짐승을, 동물들을, 가축들을 가지고 왔지요. 그래도 해결이 안 돼요. 사람도 먹을 것이 없는 판에 동물들도 죽어 나가는데 무슨 방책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다 가축대도 다 나라에 다 바치는 것이죠. 양식을 얻기 위해서. 근데 그걸로도 끝나지 않습니다. 칠 년 기근이 참 무서웠나 봐요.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오늘의 말씀 우리가 십팔 절 이하에 보게 되면요, 백성들이 와서 요셉에게 간청합니다. 우리가 숨기지 아니하고 말씀을 올리나이다. 우리 돈이 다하였고 우리 가축대가 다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이제 남은 것은 우리 몸과 토지밖에 없는데 우리가 농사지을 무슨 종자 씨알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또 농사지을 만한 땅을 기경할 만한 여건도 되지 않고요. 우리가 다 이것들을 다 우리 몸도 토지도 다 바치오니, 나라에 바치오니 우리가 살 길을 좀 열어주십시오. <laughs> 그래서 어, 결국은 요셉이 에, 애굽의 모든 토지를 수용하여 바로 왕에게 바치게 되고, 백성들이 바로 왕의 토지를 기경해서 조세를 바치는 농, 예, 말하자면 어, 지주와 소작농의 관계로 이렇게 다 바꿔버리는 것이죠. 이게 완전히 애굽사의 전통적으로 내려왔던 어, 정치사회, 경제 모든 기반이 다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변화가 그 땅에 있었기 때문에 야곱의 자손 칠십 인이 애굽에 날아와서 그렇게 큰 국가적인 규모의 숫자가 될 만큼 번성할 수 있었던 것이고요. 장래 출애굽의 시대를 준비하는 기간이 됐던 것이죠. 그러니까 힉소스 왕조가 이백육십 년이 진행되고요. 그 다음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이제 출애굽기 일 장 일 절 이하에 나타나는데, 예, 그, 그 왕은 이제 애굽 본토인 왕이지요. 예, 그때부터는 이제 핍박으로 너무 그냥 히브리 민족이 번성하니까 핍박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민족 지도자 모세를 보내게 되고 저 위대한 출애굽의 날이 예, 이제 성경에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이것이 오늘 우리의 구속 역사의 하나의 다 하나의 암, 예표요 그림자로서 우리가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제가 좀 설명이 좀 길었습니다만, 제가 오늘 특별히 <clears throat> 요셉의 조세 정책과 관련해서 어, 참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왜냐하면 자, 제가 지금까지 앞에 한 얘기는 하나님께서 야곱의 후손 칠십 인이 가나안 땅에 내려와서 어떻게 저 출애굽의 날과 이어지는 에, 그러한 백성의 수요가 번성하는 그런 기반을 이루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일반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꿰뚫고 지나가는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이야기를 우리가 여기서 읽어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야, 이 정도로 하고요. 우리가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또 한 가지 단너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요셉의 조세 정책입니다. 백성들이 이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자신들의 모험과 자신들의 토지까지 다 애굽 왕에게 바쳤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애굽 왕의 소작농들이 되어서 농사를 짓게 되어지는데, 요셉이 펼치는 조세 정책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말했어요. 오 대 일이에요. 너희가 어, 이것을 백분율 환산하면 팔십 퍼센트는 농사를 짓는 너희들이 먹어라. 이것을 너희가 너희 자신과 가족들과 가축들이 살아야 되니까 먹어라. 나머지 이십 퍼센트만 나라에 바쳐라. 여러분, 그 대단히 이건 좋은 조세 정책이에요. 아주 그냥 관대한 거예요. 우리가 우리 조선시대 역사를 봐도요, 보통은요, 어, 처음에는 칠 대 삼이었어요. 백분율 환산하면 백성이 칠십 퍼센트 가져가고, 아, 소작농이 칠십 퍼센트를 가져가고, 아, 따-, 에, 지주가 삼십 퍼센트를 갖는 그런 아주 좋은 관계였는데, 그러나 이것도 사실 또 소작농들 입장에서는 또 나라에도 세금을 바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렵지요. 근데 이것이요, 이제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오십 대 오십으로 바뀌어요. 그 조선의 그 참 탐관 오리들의 그러한 휘두르는 그러한 정책 밑에서 백성들이 많이 고통받지요. 그러다가 이제 일제시대로 들어가면요, 정말 살 길이 없어져요. 일제가요, 동양 척식 주식회사라는 것을 앞세워서 농민들의 땅을 강파, 반강제적으로 빼앗고 수탈하고, 예, 농민들이 나라에 칠십 퍼센트를 바치고 칠 대 삼으로 바뀌어요. 농민들은 삼십 퍼센트만 가지고 살아야 되는 그런 아주 억울한, 아주 암울한 시대가 조선 후기 사회에 나타나죠. 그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살 길을 찾아서 다 압록강 건너고 두만강 건너서 만주 쪽으로 가죠. 보통 우리가 북간도라 그러면 두만강 건너편, 오늘날로 말하면 저 연변, 예, 그쪽 지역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예, 서간도 하면 압록강 북쪽편을 이야기하는데요. 이렇게 다 막 많은 좀 생각 있는 사람들은 다 떠나는 거예요. 해외로. 그뿐만 아니라 더 멀리 심지어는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톡 연해주까지도 막 가지요. 그들이 지금의 고려족의 에, 말하자면 조상이 되는 것, 고려인의 조상이 되는 것이고요. 만주 쪽으로 간 사람들은 조선족의 조상이 되는 것이죠. 우리 역사가 이렇게 정말 이 조세 정책과 관련해서 이렇게 참 험난한 그런 역사의 비운, 예, 비극적인 시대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요셉의 조세 정책, 애굽의 기근의 시에 그가 펼친 이 정책이 정말 관대하여 백성들을 살리고 왕이 정말 백성들로부터 칭송을 받는 그런 아주 좋은 현명하고 지혜로운 총리가 되어서 이렇게 했다는 것이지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렇게 에, 지금 요셉의 리더십을 말하는 가운데는 또 우리가 뭘 받아야 되는가 하면 오늘 우리 시대에도 이렇게 정말 요셉과 같은 현명하고 지혜로운 그러한 이 리더가 나타나서 리더십, 곧 선한 영향력을 펼친다면은 우리나라가 정말 좋은 사회가 되고, 심지어 지금 북한 쪽은 지금 얼마나 많이 굶주림에 시달리고 있습니까? 아, 근데 우리가 지금 이 이념의 프레임에 갇혀가지고 우리 남한에서는 지금 농사져서 지금 쌀이 남아 돌아가는데도 이 구휼의 정책을 펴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생각할 때 그래요. 정말 이 땅에 정말 요셉과 같은 훌륭한 리더가 나와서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이 땅에 정말 정치, 경제, 사회적인 기반 지형을 잘 변형시킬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을 좀 발휘할 수 있다면 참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요. 제가 언젠가 한번 저는 어, 북한의 식량 전달하는 선교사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북한의 그 굶주림을 잘 압니다. 제가 북한하고 가장 밀접히 신의주하고 맛보고 있는, 에, 마주보고 있는 단동이라는 곳에 가서 에, 북한 사람들의 그 가을철 수확하는 모습을 봤어요. 에, 압록강에는 많은 섬들이 떠 있는데, 에, 그, 압록강은 이렇게 중국과 북한이 반씩 나눠갖고 있지만은요, 그 안에 섬들은 다 북한에게 속해 있어요. 그래서 그 섬에 보면은 에, 이렇게 넓은 섬에는 농사를 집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정말 크고 유명한 어, 섬이 바로 황금평이라는 곳에 김정일 시대에 그 이름을 지어준 건데요. 거기가 정말 농사가 잘 되는 곳이에요. 그런데 한 번은 제가 이렇게 압록강 중국 쪽에서 그쪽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마침 북한의 주민들이 나와서 수확을 하고 있더라고요. 가을철 수확을 하는 것이죠. 근데 특이한 점은요, 논두렁에 총을 든 감시병들이 둘러서 있는 거예요. 아, 근데 그 모습을 보고 마음에 그런 의문이 들었어요. 참 먹고 살 길이 너무나 막막하니까 혹시 수확하는 저 어, 벼이삭을 훔쳐가거나 숨겨갈까봐, 숨겨놓을까봐 저렇게 감시병들이 나올 정도로 그렇게 식량난이 심각한 것이죠. 우리가 이런 어려운 때를 보면서 정말 우리 민족이 언제까지 이렇게 반동과 이가 난 가운데 서로 이념의 대립으로 원수되어서 사는 시대만 계속될 것인가? 정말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가 뭡니까? 의식, 먹고 사는 문제 아닙니까? 이런 문제가 바로 우리 위에 머리에 있는 같은 종족 북한의 문제라 이 말이죠. 어떻게 하면 이 민족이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풀어내고 평화 통일로 가는 길을 열어서 아, 민족이 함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아 살 길이 열리겠는가? 참 그것은 정말 절실한 기도 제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거 생각할 때마다 다 답답하고 안타까워요. 기도할 때마다 주님, 우리에게도 정말 모세와 같고 사무엘과 같고 다윗과 같은 지도자를 보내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게 되는데, 오늘 특별히 또 본문에 나타난 요셉의 현명한 이런 정책들을 보면서 요셉과 같은 지도자를 보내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함께 기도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자녀이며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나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 저희들이 창세기 사십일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애굽 땅 가운데 아브라함의 후손 야곱의 가족 칠십 인이 번성되게 하기 위한 기반 조성을 어떻게 마련하셨는지를 보게 되어지며, 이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 역사의 진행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셉의 기근시에 나타낸 훌륭한 리더십을 통해서 정말 한 국가와 사회의 이 한 지도자의 리더십이 얼마나 중요한가도 우리가 다시 깨닫게 됩니다. 우리 민족 가운데 우리나라에 이런 훌륭한 지도자를 보내주셔서 그의 선한 지도력, 리더십의 영향력 가운데서 이 나라와 민족이 평화 통일로 가며 함께 잘 살아가는 평화로운 그날이 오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존귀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마쳤습니다. 오늘도 박해동 묵상 데스크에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